안녕하세요, 코알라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3대 운동 중에 하나인 데드리프트를 하기 전에 할 수 있는 웜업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데드리프트는 아무래도 우리 몸의 후면 근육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부에 맞춰서 활성화시킬 수 있는 웜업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할 동작은 링 로우란 동작입니다. 데드리프트 시 바벨을 잡고 날개뼈를 뒤로 당겨 날개뼈 주변 근육인 광배근, 능형근의 긴장을 주어야 허리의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날개뼈 주변 근육을 활성화시켜 줄 수 있는 링 로우를 해볼게요. 링 로우 준비 자세는 가슴을 펴고 날개뼈를 뒤로 당겨 모아주시고 턱을 당겨 시선은 링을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몸의 중심을 잡기 위해 배에 힘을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동작을 진행할 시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링을 내 몸쪽으로 당겨주시면 광배근에 힘이 들어오실 겁니다. 주의하실 점은 어깨가 앞으로 말리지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될 시 링을 당겼을 때 승모근에 과도한 자극이 옵니다. 링을 당길 때 링이 내 몸이랑 너무 멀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허리는 너무 과도하지 않게 펴줄게요. 이렇게 될 시 허리에 과도한 자극이 오게 될 겁니다. 이번에 해볼 동작은 브릿지란 동작입니다. 데드리프트 시 바벨을 들어 올릴 때 골반이 앞으로 나오면서 햄스트링과 엉덩이를 많이 쓰게 되는데 그 부분을 활성화시켜 줄 수 있는 브릿지라는 동작을 진행해 볼게요. 동작 진행 시 발가락을 앞으로 밀어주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위로 들어주시면 엉덩이와 햄스트링에 엄청난 자극이 오실 겁니다. 주의하실 점은 무릎이 발의 진행 방향보다 안쪽으로 모이거나 바깥으로 벗어나지 않게 해주세요. 이번 동작은 kettlebell 데드리프트 홀드입니다. 데드리프트 시 바벨을 들어 올릴 때 발바닥의 무게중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닥에 있는 두 개의 kettlebell을 잡고 홀드를 진행하여 어떤 위치에 발 무게중심을 잡아야 하는지에 대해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자세는 가슴을 살짝 펴서 날개뼈를 뒤로 모아주시고 골반을 접어주는 힙 힌지 동작을 정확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숨을 살짝 들이마셔 배의 긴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깨가 말리지 않게 팔을 바깥쪽으로 살짝 회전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작 진행 시 엄지발가락으로 지면을 세게 누르며 발의 무게중심을 발 중앙에 둔 상태에서 가슴을 위로 들어주며 캐틀벨을 최대한 들어 올린다는 생각으로 운동을 진행해 볼게요. 주의하실 점은 뒤로 눕는 느낌으로 무게중심이 뒤로 가지 않게 해주세요. 그럴 시에 허벅지 앞쪽에 과도한 힘이 들어오실 겁니다. 허리 어깨가 앞으로 말리지 않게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다리가 펴지면서 엉덩이가 들리지 않게 해주세요. 그렇게 될 시 허리에 과도한 힘이 들어오시게 될 겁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데드리프트를 하시면서 허리 부상이 많으신데요. 제 영상을 잘 보시고 웜업을 잘 해주시면 건강하게 데드리프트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